늙은, 늙은 건가?
아니지. 잘생겼지.
늙은 건가?
존잘이지, 존잘.
잘못, 아니, 잘못된 거.
아, 잘못된 거야.
뭐가 잘못돼요? 존잘인데.
어떻게 됐어?
뭐야?
왜?
뭐야, 왜요?
촬영 중이야.
찍지 마! 이 새끼 왜 찍네, 이거?
자, 무엇이든 말씀하시죠.
아, 뭘 찍어, 또.
못난 얼굴 제가 잘 담아드릴게요.
아이, 야, 이 정도면 저기.
출근 안 했어? 출근 안 했어?
아, 오늘 퇴근했죠?
퇴근했어?
네, 시간이 몇 시인데?
거제도 어때?
비 존나 와요, 지금.
어,
오, 여기 날씨 봐봐. 지금 미쳤지? 하늘!
어, 무, 못생겼어. 아, 못생겨, 못생긴 것도 이제 저거 장기인가요?
오야, 잘 나오나 근데 여기?
어, 그, 그, 그래도
찍고 있죠, 이거.
어, 유케이로 찍고 있어.
식스케이니까 잡지 않을까요?
유케이, 유케이, 유.
제가, 제가 오 분, 저, 저 오 분간 보여드려도 될까요, 이거? 저,
어디, 어디 보여주는 거야?
<laughs>
그냥?
안 되나요?
오, 진짜 보여줬어야지. 그래야지 영상을 못 쓰지. 진짜 보여줬어야지. 아, 이 새끼. 감질나게 했어. 감질맛 나게.
뭐, 뭐예요?
그냥 놀고 있어, 둘이.
음,
응. 문제 없지?
둘 다, 둘 다 놀아요? 뭐, 일들을 안 해?
어, 우리 지금 백수야. 반백수.
왜 일들을 하는 양반들이?
야, 씨, 쉬는 날 하루 쉬는데 지금.
아, 다음 일을 위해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도영이 제가 머리 또 왜 저래, 저거?
존나 길었어. 삼손이야. 이쪽에서 이렇게 해갖고 영상 딱 찍으면 존나 잘 나오겠다. 하늘이랑.
그쵸?
어. 푸더크 하나 찍어야겠다.
저, 저, 왜,
푸더크.
마치 두 달 전에 내 뚝배기를 보는 것 같구만.
저 못생긴 거 맞죠? 형, 괜찮아요?
어?
얼굴 괜찮아요?
어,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지 않아? 그 전에 막 존나 병신이었잖아.
그냥 그래.
그냥 그래요?
어, 그냥 그래. 그냥 거기서, 거기서 거기야.
그 다행이네요. 형은 샤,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중심을 찾은 것 같아요, 약간.
아, 죄송합니다. 제, 죄송합니다, 형님.
어, 거기서 거기야, 그냥.
<laughs>
와, 여기 멋있다, 근데 월드컵 경기장 저 딱, 딱 이렇게 딱 찍으면 존나 멋있겠다.
상암동이에요?
어?
상암동이에요?
어, 맞아, 맞아.
아,
월경, 월경. 아, 그거 신고 왔어야 되는데, 신발을 다른 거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
음.
이거 신고 와가지고, 씨발, 푸더크도. 아, 느낌이 없을 것 같은데.
날씨가 좋네요.
저 근데 이거 앞에 카메라 좀 치우면 안 돼?
뭐라고?
카메라 좀 치우면 안 돼요?
카메라 없어.
왜 안 보이는데 뭐 이거 있네. 이거 카메라잖아 이거.
아, 그 없다 생각하면 돼. 그 우리가 통화하는 것도 카메라야 다.
아니, 카메라.
뭐 이렇게 뭐 부끄러우신 게 있으신가 봐요.
그냥 해, 이 새끼야. 이걸로 찍기 전, 이 새끼야, 이걸로 찍기 전에, 어?
아, 잠시만 카메라 좀.
이 새끼 이거 나오지도 않네, 이게. 이게 어두워서 나오질 않아. 이 새끼야. 안 나오네.
형, 핸드폰부터 버리세요 일단.
어. 어, 어, 이거 영상 찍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존나 멋있어, 씨발. 날씨가 너무 좋아.
저쪽에서 지금 셀카시고 있는데 이렇게 어, 같이 나와요 좀.
아, 이거 미쳤나.
아니 씨, 나 놀러 갔을 때 존나 바람만 치더니 이 새끼 씨. 어, 이럴 때 나와갖고 놀고 앉았네.
제가요 지난주 오늘까지 일하고 퇴사한 상태라서
어. 아, 진짜?
네, 에너지 충전을 하고 포트폴리오 새로 만들고선 새로운 데 가려고 지금.
음, 때려쳐버렸구만.
아, 때려쳤다기보다는 거기서 더 사고 칠까봐
응. 아, 그렇지.
적당히 하고 나온 거죠.
아, 이 좀 치워. 좀 이거 치, 치워, 좀, 좀 치워. 어, 너무, 너무 루믹스다. <laughs> 너무 루믹스야.
이 구역 뭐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뭐해?
저기 보이시나?